아, 산막에는 늘 할 일이 많습니다.
요게 이렇게 사가가지고
이 리어카가 하나 이게 고장이 났는데 이것도 살려면 이것도 또 일이에요. 근데 우리 그 정병찬 그 박사가 있어서 늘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요거 간단하게 이제 이어 붙이고 용접했나?
이제 용접하려고요.
아, 용접하려고. 용접하고 갖다 붙이면 되는 거지 뭐.
예, 구멍 뚫어서.
용접 장비 다 가져왔네. 병아리는 어디서 갖다 놨나?
가보세요, 병아리 저 안에.
가볼게. 아, 이것도 망치 하나 새로 사왔구나. 고쳐도 되는데. 아, 식구들이 새로 왔습니다. 닭이 그동안 있다가 많이 없어서, 아이고, 아이고. 이야, 이놈들 봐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네. 쟤들이 아직 뭐 암놈인지 수놈인지 모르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알겠지. 알라는 거 보면은. 아이고, 귀여라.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얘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커요. 조금만 더 있으면은. 셋, 넷, 다섯 마리 있으니까 기존에 두 마리, 일곱 마리다. 자, 이제 다시 이제 용접하는 데로 옵니다. 아이고야. 간단한 용접이지만은, 저렇게 하면 이제 훌륭한 뭐, 리어카 하나 이제 완성되는 거야. 이게 이렇게 녹이 슬어서 낡아 버렸으니까 이거를 이제 가는 거지 뭐. 자, 이렇게 받침대가 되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얹고 거기다 이제 나사 재면 끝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리어카 한 대 고쳤습니다. 이게 참 보기는 쉬워도요. 이게 보세요. 이 용접 장비 와야지, 철판 사와야지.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모든 일이 다 그렇습니다.
적당해야 돼.
뭐든지 적당히.
적당해야 맛있어.
많이 먹어도 탈나고 아무리 좋아도 많이 먹어도 탈나는 거고.
안 먹어도 탈나고.
응?
보면은 뭐든지 좀 적당해야 돼, 진짜.
그럼 적당히 해야지.
장비란 장비는 다 나왔어.
오늘 산막에 제 후배들 두 사람이 지금 왔습니다. 굳이 밖에서 자겠다고 해서 지금 텐트를 지금 치고 있는데요. 그렇죠. 뭐 한겨울 그렇게 춥지는 않으니까 야영하는 맛도 있죠. 예. 치는 거야? 각자 치네.
여기 딱 형순이 사이즈고요.
아, 이 밑에 또 텐트를 치는 거지? 하기야 뭐 여기다 슬리핑 백 딱 놓고 하면 뭐 되지. 보따리 가져왔다, 야. 이건 뭐냐? 아하. 아주 뭐 한가득이래. <laughs> 또 다른 텐트를 치냐? 그냥 이렇게 하냐? 아, 야전 침대하고 그냥 자는 거야? 추울 텐데. 추울 텐데. 아, 침대 저하고
완전 새로운 기능인데.
그러네.
보이지 않는다 이거.
이게 뭐 아무래도 좀 이렇게 초보 같다. <laughs> 하는 게. <laughs> 제발.
2인용이네요.
이건 텐트고, 어?
아니 말리는 중이에요.
말려,
누워보십시오.
이야, 이게 뭐야. 이야.
아, 에어예요. 아, 이거 에어구나.
요거 반만한 거.
아, 에어매트. 아, 펌프.
자동 펌프가 있어요.
아, 그거 괜찮네. 어?
이거 다 새 건데요.
뭐야.
젊어지시라고 이거랑 이것도
<laughs> 알았어.
아, 이거 좋다지, 아빠.
쓰셨어요. 이것도.
오케이, thank you.
응?
<laughs>
아, 이거 접었다가 저기 하는 거구나.
뜨는데?
응?
네?
저 에어매트가 좋네. 저렇게 하면 뭐 밑에 냉기 안 들어오고, 예?
네.
그러니까 좋다.
모자르면 이거 알코올 더 타도 되니까. 교체 알코올.
아이고, 우리 후배님한테 선물 받았어.
이거는 커피 버너 바꾸는.
오.
열이 바로 붙어서 안 빠져나가기 때문에 되게 금방 돌아요.
야, 정말 이제 장비도 말이야. 너무 좋아졌다.
이건 등 같은 거.
옛날에 우리 그 어릴 때 그 학교 저 캠핑 다닐 때는
이걸 봐.
네.
그 항고, 그 다음에
뒤집어. 꺼지고.
알코올 펌프.
아니, 석유 펌프 있어요, 석유 펌프.
네, 저기 펌프.
석유 버너. 그거 가지고 댕겼지.
이거 뭐 겨울 운동으로 최고다. 쫙. 그러니까 아주 굵은 놈만 저 자르고 저런 것들은 그냥 쓰면 되거든. 하여튼 뭐 잘라 놓으면 다 쓰지.
아이고. 여기.
그게 더,
안 쪼개지는데요? 한 방에 탁 쪼개야 되는데.
아이고. 저 숙달된 한 방에 나오잖아, 한 방에. 야, 그거 바로 나가잖아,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응?
했는데.
자.
아, 폭죽도 있는데요.
자, 자,
자,
아, 씨.
자, 자,
아, 예수 없으면 예수 생일이라고.
건강하세요. 네.
자, 건배.
건강하세요.
주인공 없는 생일잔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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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인공 없는 생일 잔치야.
오케이, 오케이.
응.
보고 계실 거야.
오, 굴 크다, 그거.
응?
응.
굴 엄청 크네.
응. 드세요, 먼저.
네.
어?
응. 맛있다, 굴.
괜찮은데요?
맛있다, 맛있다.
저는 굴을 통영에서 오늘 전화하면 내일 도착해요.
아,
그런 집에서 굴을 가져오거든. 금방 까서 보내는 집이니까 오후 3시 전에 도착 전화하면은 그 다음날 낮에 딱 보내줘.
돼지고기도 맛있네.
네.
잘 살아.
네, 크리스마스 파티가 우리 집에서 열렸습니다.
맛있어.
저 뭐야, 홍합탕?
홍합탕입니다.
홍합탕에다가 과메기에다가, 이야, 기가 막히네.
이거 굴을 시원하게 아주 잘 넣었네요.
네.
무 내가 저 밑에 있는데.
아니야?
형님,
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어?
어떻게 무슨, 저거 붙일까요?
어, 그럼
이제 잔을 먼저 까는 거 아니야?
이거 좀 자를까? 불도 꺼야지.
아,
촛불, 저쪽에 촛불 켜?
네?
촛불 있어?
우리 촛불 있잖아, 그거.
아, 이거만 켜놓으면 되지 뭘 그래.
이러면 되죠, 뭐.
그럼 이 불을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이러면 너무 깜깜해요.
너무 깜깜해요?
네.
일단 켜.
일단 켜. 하나만 켜.
밑에 거, 밑, 네.
밑에 거, 중간 거, 이것만 켜.
예, 예.
아니면 이것만 켜.
아, 이거 안 돼.
이건
어.
야, 노래를 예수님 딱 부르시.
알겠어요.
자.
자, 다 같이.
불어버려.
이게 얘가 흘러내리는 건가? 지 혼자, 아, 아까 그래?
아니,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그렇구나. 난 얘가 흘러내리는
예.
자, 저쪽에서 좀 하나 나오게 좀 찍어봐.
거야.
자, 와인 싸라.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파티가, 어?
몰디바 와인이고요.
했는데, 이게.
응?
했는데.
자,
아, 폭죽도 있는데요.
자,
아, 씨.
자,
자, 자, 자,
아, 예수 없으면 예수 생일이라고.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자, 건배.
주인공 없는 생일잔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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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인공 없는 생일 잔치야.
오케이, 오케이.
응.
보고 계실 거야.